짜라란. 머리 밑에가 조금 젖었어요. 머리 밑에를 살짝 말리고 그냥 몸만 씻고 숨어있는 거예요. 숨어서 놀래켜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니, 도토리.
아니,
좀 딱딱한 도토리요?
도토리 주는 도토리 먹기 너무 힘들다. 여러분, 저는 지금 제주도에 있는 러브, 어? 누구 온 거 아니야? 아닌가? 제가 지금 왜 숨었냐면요. 제가 여기 오는 거는 우리 미스맥심들이 몰라요. 오늘 출연을 같이 하는 깜짝 깜짝 이렇게 해주기 위해서. 저는 지금 창고에서 우리 미스맥심 출연자들을 기다리고 있어요. 숨어있는 거예요, 숨어서. 메이드 복장을 하고 놀래켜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짜잔. 옷을 갈아입었습니다. 이번 화보는 바로 제주의 밤, 그리고 유혹. 이렇게만 하라고? 입니다도 아니고? 이번 화보는 바로 제주의 밤, 그리고 유혹입니다. 모든 화보에 대한 점수로 최종 우승을 한 분에게는 뭐뭐뭐의 혜택이 주어지니 최선을 다해주세요. 뭐뭐뭐가 뭔데?
좀 이따 와서 가르쳐줄 거야.
나는 왜 지금 뭘 안 정한 거 아니야?
나도 몰라. 어?
안 정한 거 아니야?
지금 계속 그게 고민이야. 도대체 어떤 혜택을 좀 열심히들 할까?
내일 기상 미션이 있어. 왜 반말이랑 존댓말을 섞어서 해야 하는데?
있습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존댓말 MC는.
내일은 기상 미션이 있습니다. 미션 내용은 비공개입니다.
맞아요. 톡방에 우유 주면 들고 가니까. 아, 이렇게만.
여기서 촬영도 하고 자기도 하고. 아, 너무 이쁘다 근데. 와, 저긴 바다. 대본을 봐야 하는데 눈에 들어오질 않네.
그다음에 환하게 웃어주세요.
자, 천천히 올라갈게요. 자, 시작. 걷는다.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 어.
한번 내려봐봐요. 아니, 걷는 거, 그렇지, 그렇지.
어디까지 내려가는 거야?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30m 앞 좌회전입니다.
나 너무 무서워.
왜 무서워? 사총사.
짜잔. 다음 촬영을 하러 또 가봐야 돼요. 이번엔 비키니. 짜라란. 저는 물에 입수를 해서 머리 밑에가 조금 젖었어요. 하지만 시간이 너무 없으므로 머리 밑에를 살짝 말리고 그냥 몸만 씻고 출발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출발이래. 어차피 여기서 하지. 나 바보인가 봐.
저는 지금 <laughs>
뭐 하는데?
안녕하세요.
말을 해봐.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말해봐, 뭐 하는지.
지금 오늘 제주도 이틀차 촬영 끝나고 지금 다 같이 바베큐 파티하고 술 먹고 하고 지금 따로 상미 언니, Maxim, 엄상미 언니 아시죠?
저는 지금
여튼
아니, 언니.
나 말, 자주 쓰는 말이다?
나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들어온 거예요? 배고픈 거 아니야?
쟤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물이라도 줄까?
뭐 주지?
아니, 쟤 가까이 가면 도망가더라고. 한번 가볼게. 천천히. 더 납작이게, 납작이. 더 쭈그려. 아니, 뭐 줄 거 없나?
냥이.
사람에 대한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약간 낯설어서 이렇게 돼. 봐봐. 조금만 더 가까이 가면 도망간다니까? 아니, 뭐야? 도토리, 도토리. 도토리. 언니, 도토리.
아니, 딱딱한 도토리요?
쟤 좀 도토리 주는 아, 도토리 왜 주는데? 언니. 아, 왜? 아니,
못 씹어 먹잖아.
아니, 언니 도토리 왜?
말랑말랑 오징어나 약간 과자나.
맞아, 오징어.
저 도망갔어, 언니.
언니 아, 도토리 왜 주?
아니, 안 쓸 것도 그러니까.
와,
막
제주도만 맨날 술만 먹어서 이런 데로. 진짜. 바다가 크다.
짜잔. 지금 공항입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캐리어에서 니트를 샀어요. 내가 좋아하는 빨간색. 매니저 오빠는 렌트카를 반납하러 내가 샀어요.